저는 주식회사 한국후지의 대표를 맡고 있는 최길업입니다. 저희는 이제 식품 기계를 주로 취급을 하고 있고, 또한 그와 더불어 식품 기계에 들어가는 안전한 오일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그 미국 NSF라는 인증기관에서 인증을 해준 식품에 유해하다는 인증을 받은 H1 등급이나 H2 등급의 오일을 지금 취급을 하고 있고요. 이 오일들의 사용처는 우리가 보통 식품 공장에서 보게 되면은 진공 포장기라는 기계가 있습니다. 그 진공 포장기에 들어가는 오일이 들어가게 되는데, 이 제품이 바로 그 오일입니다. 그 오일인데 이 제품을 오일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는 진공 포장을 하다 보면은 필터를 통해서 분유가 발생이 되는데, 분유들이 보통 공기 중에 퍼져서 식품에 묻게 됩니다. 그때 묻었을 때 달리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제품에 묻어도 인체에 무해한 그런 오일을 생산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FD1004라는 제품으로서 이 제품 또한 똑같이 미국 NSF에서 인증을 해준 H1 등급의 오일입니다. 이것은 식품 기계에 오일을 뿌려줄 때 스프레이식으로 분사를 해서 기계가 윤활 목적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보통 WD 같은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, 그런 제품은 인체에 유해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식품 기계에 사용을 하다 보면 식품에 닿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제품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